여자들은 남자의 사이즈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할까요? 크면 클수록 좋다라는 단순한 공식이 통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놀랍고도 충격적인 실험 결과를 통해 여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남자의 사이즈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1. 평균보다 조금 더 큰 게 좋다? 실험 결과는 충격적. 세계적으로 유명한 니콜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여자들이 선호하는 남자의 이상적인 사이즈는 평균보다 약간 큰 길이 13cm, 둘레 12, 2cm라고 밝혀졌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평균 남성 사이즈인 길이 11, 8cm, 둘레 12, 1cm와 큰 차이가 없는 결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연구 결과는 단순히 크기만을 다룬 것이 아니라 남성의 사이즈가 여성이 느끼는 심리적 안정감과 친밀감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니콜 교수의 실험에 참여한 여성들은 단순히 크기를 기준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상대방과의 감정적 유대감과 신뢰를 함께 고려한다고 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수치상의 이상적인 크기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심리적인 요소들이 작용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여자들이 이상적인 크기와 남자친구에게 바라는 크기를 다르게 느낀다는 점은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성들은 남자친구에게는 길이 12, 8cm, 둘레 11, 3cm 정도를 적당하다고 느꼈습니다. 이는 이상적인 크기보다 약간 작은 크기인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심리적 안정감과 신뢰에서 오는 특별한 관계의 효과 때문입니다. 단순히 크거나 멋진 외형보다 여성들은 오래된 연인이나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낄 때 더욱 큰 만족감을 경험한다고 답했습니다. 2. 실험 도구부터 충격적. 다양한 크기의 모형 사용. 니콜 교수의 연구실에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충격적인 실험이 진행되었습니다. 연구진은 남성의 사이즈를 재현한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33개의 실리콘 모형을 제작했습니다. 이 모형들은 길이 7cm에서 18cm까지, 둘레 또한 다양한 크기를 포함하고 있었으며 색상과 형태까지 실제와 흡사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연구에 참가한 여성들은 이 모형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가장 마음에 드는 크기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실험실에 들어선 여성들은 이 낯선 광경에 처음에는 당황하기도 했지만 곧 진지하게 모형들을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손으로 만져보며 크기와 모양을 꼼꼼히 따졌고 어떤 이는 멀리서 관찰하며 신중하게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여성들의 선택은 대체로 너무 크거나 너무 작은 사이즈보다는 적당한 크기, 즉 평균보다 조금 큰 사이즈로 몰렸습니다. 니콜 교수는 이 실험을 통해 여성들이 단순히 외형적인 만족감만을 추구하지 않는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너무 큰 크기의 경우 질벽에 상처를 줄 가능성이 높아 오히려 부정적인 경험을 줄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었는데요. 특히 장기적인 관계에서는 크기보다 심리적 안정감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연구 결과 남자친구의 사이즈가 약간 작은 편이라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이 실험은 단순히 여성들의 취향을 알아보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실험 참가자들은 크기뿐 아니라 모양, 질감, 그리고 전체적인 조화를 고려하며 선택을 내렸고, 이는 여성들이 단순한 외형적 요소 외에도 관계의 심리적 요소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3. 잠자리 만족도를 방해하는 가장 큰 적은? 한편 루트거스 대학의 다이애나 산체스 교수는 또 다른 흥미로운 연구를 통해 잠자리 만족도를 방해하는 가장 큰 요인을 밝혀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몸에 대한 부끄러움이었습니다. 자신의 몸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잠자리에서 만족도가 무려 31%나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단순히 크기나 외모가 아닌 심리적인 요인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왜 몸에 대한 부끄러움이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까요? 산체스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몸을 부끄러워하는 사람들은 잠자리에서 온전히 파트너와의 순간에 집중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대신 자신의 몸이 어떻게 보일지, 파트너가 이를 어떻게 생각할지에 대해 끊임없이 걱정하며 긴장감을 느낍니다. 이는 단순한 불안감에 그치지 않고 잠자리에서 충분히 흥분하지 못하고 오히려 스트레스를 느끼게 만듭니다. 또한 이러한 부끄러움은 단지 현재의 만족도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감 부족은 결국 관계의 질을 떨어뜨리고 서로 간의 신뢰와 친밀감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크기나 외모의 문제가 아닌 내면에서 비롯된 심리적 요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결과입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이런 부끄러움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이 의외로 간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잠자리에서 불을 끄는 것입니다. 불을 끄면 시각적인 부담감이 줄어들고 몸에 대한 부끄러움을 잊고 상대방과의 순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파트너와의 친밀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서로를 충분히 신뢰하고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생기면 자연스럽게 몸에 대한 부끄러움도 줄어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몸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자신감을 키우는 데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4. 여자들의 진짜 속마음, 남자친구의 사이즈보다 중요한 것. 그렇다면 여자들이 정말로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자들의 진짜 속마음은 단순히 겉모습이나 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실험 결과와 설문조사에 따르면 여자들은 심리적인 안정감과 친밀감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랜 연애를 이어가는 남자친구와의 관계에서는 외형적인 요소보다 서로 간의 신뢰와 안정감이 모든 것을 좌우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남자친구의 사이즈가 이상적인 크기보다 작더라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반대로 너무 큰 크기는 오히려 여성에게 불편함과 고통을 줄 수 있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성들은 완벽한 크기를 고집하기보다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얻는 안정감과 신뢰를 더 소중히 여깁니다. 특히 남자친구라는 특별한 관계는 크기와 상관없이 여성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하고 더 큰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5. 잠자리의 만족도를 높이는 세 가지 비결. 잠자리에서 자신의 몸에 대한 부끄러움을 느낀다면 가장 손쉬운 해결책은 불을 끄는 것입니다. 불이 꺼지면 자연스럽게 시각적인 부담감이 사라지고 오로지 서로의 감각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어둠 속에서는 파트너의 작은 움직임도 더 크게 느껴지고 서로의 존재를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 하나로도 만족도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친밀감은 단순히 물리적인 접촉 이상을 의미합니다. 파트너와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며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친밀감이 높아질수록 잠자리에서 느끼는 안정감과 만족감도 커지며 외모나 크기에 대한 걱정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당신은 나에게 가장 멋진 사람이라는 확신을 주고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신감은 모든 것의 출발점입니다. 자신의 몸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트너와 솔직하게 대화하며 서로의 욕구와 만족도를 나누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감 있는 태도는 파트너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관계 전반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자신의 매력을 믿고 잠자리를 즐기는 것이 가장 큰 비결입니다. 6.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니라 관계의 질. 여자들이 선호하는 남자의 사이즈는 분명 평균보다 조금 큰 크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닌 관계에서 오는 안정감과 신뢰라는 사실입니다. 이번 연구 결과를 통해 알 수 있듯이 여자들은 단순히 외형적인 만족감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 사이즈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고 파트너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데 집중해보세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